이. 아우, 깜짝 놀랐네. 일. 아, 먹혔.
Welcome.
네, 안녕하세요.
Please open the door to continue.
좌클릭으로 문을 열 수 있구만.
Only one of the doors is safe. In this room, the safe door is the right one. Please proceed to the door on the right.
오른쪽? 아, 이거 왼쪽 한번 가봐야지. 오, 깜짝아, 이씨.
I said right.
알겠어요. 오른쪽으로 가지 뭐.
The green light indicates that your choice is correct.
어.
The screens remind you of your correct choice and its order.
이러면 오른쪽으로 가라는 거겠지?
Great. The simulation is almost fully loaded.
뭐야?
Before we finish, let's complete the final exercise.
예.
This time, the correct door is the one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문이 올바른 문.
And open it.
음, 안 가져가지는데요? 아, 알겠어요. 아, 열쇠는 우클릭으로 써야 되는구나. 왼쪽이라며요.
This is the final part before entering the simulation.
아,
There will be three different doors in front of you. I recommend finding the correct path before proceeding.
예. 이건 뭐야? 어, 이거 뭔가 있네? 레버? 웬 오오? 초록색 뜬 거 맞죠? 아. 아!
This is the final part before entering.
뭐야? 저기 아니야?
There will be
웬 오오 맞는데? 아, 웬 오오 이쪽으로 가라는 건가? 웬 오오. 어, 됐다. 아이씨.
Congratulations!
그지 같은 놈이.
You are now ready to enter the simulation.
예. 자비롭다고 이게? 어. 친구를 왜 데려옵니까? 어? 너 뭐예요? 잠깐만, 이거 또 안 보면은 또 오는 거야? 아, 스발놈 이거. 아, 또 이러네 이거. 아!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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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뛰어. 아, 뭐야? 왼쪽, 오른쪽.
우, 오지 마라. 이, 이제 또 왼쪽. 오케이. Nice. 뭐예요? 왜 그래요? 뭔데? 반대되는? 뭐야? 아! 이제 오른쪽. 어, shit, shit, shit. No, no, no. Don't do that, don't do that. 아, 뒤로 안 가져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이씨! 여기 아니야. 오른쪽. 빵. 으, 으, 아, 봤던 건데 또 놀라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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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 오른쪽. 오른쪽. 어, 뭐지? 아, nice. 어, 뭐야, 여긴 또 뭡니까? 점프도 있구나. 어, 뭐야? 십자가. 하하, 왼쪽 오른쪽 선택이라. 일단 왼쪽. 아, 진짜 왜 이러는데? 힌트가 있었나? 어, 어이 깜짝아. 아, 뭐야. 아, 원래 이게 나왔었구나. <laughs> 내가 못 본 거구나. 어이 깜짝아. 뭐야 저거. 씨. 일단 냅두라는 거겠지? 어? 뭔가 됐어. 못 봤어요. 다시 한번요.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Nice. 그렇지. 그래서 왼쪽이지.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른쪽. 이제 다시 왼쪽. 다음 것도 왼쪽. 오, 왼, 왼, 오, 왼, 왼. 이건 뭐야 이거? 아, 그렇지. 완벽하구만. 예, 오, 왼, 왼, 오, 왼, 왼. 아, 씨, 또 나왔네. 아, 아, 미친. 아, 깜짝 놀랐네. 아. 자, 오, 왼, 왼, 오, 왼, 왼. 계단 내려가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왼쪽. 아, 오, 왼, 왼, 오, 왼, 왼. 아, 예, 느리다, 느리다. 저 뭐야, 저거. 오, 왼, 왼, 오, 왼, 왼.
왼쪽. 다시 한번 왼쪽. 아! 그래서 왼, 오, 오, 왼, 오, 왼 왔잖아. 왼. 그 다음 오른쪽. 왼쪽, 왼쪽. 왼, 왼. 우, 오지마, 임마. 그치, 나이스. 쉽구만. 반대로인가 봐, 이제. 아까 오, 왼, 왼, 오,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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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왼, 오, 오. 왼, 오, 오. 그렇지. <laughs> 왼, 왼, 오, 오. 요, 이, 이쪽으로 갈래요. 아! 여기서 화살표 따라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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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뭐야, 뭐야. 어, 문이 안 열려요. <laughs> 아, 제발요. 제발요.
Hi.
씨, 뭔가 오고 있어. 키. 나이스. 지금도 재밌어요. 그만. 아까 오, 왼, 오, 왼, 오, 오. 왼. 하씨. 오, 왼은 오, 왼, 왼. 오, 왼. 아! 오, 오, 오. 나이스. 화살표 따라가고. 아, 화살표가 왼, 양쪽에 있었는데 뭐야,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나 잘 가고 있는 거 맞아? 나 왜 움직여? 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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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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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오, 오, 오. 왼. 아씨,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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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왼. 오, 오. 어, 어, 왼쪽이었지. 왼. 아, 오, 왼, 어, 아, 어? 어, 나이스. 뭐야, 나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막 가다 보니까 됐어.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어? 초빨, 빨, 파, 초, 파, 빨. 아, 개많아, 어떡해? 빨. 초파파, 초빨파. 아, 뭐야. 초빨빨초, 초빨파파, 초빨. 아, 아이, 젠장, 뭐야. 뭐야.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하, 그러면은 초, 말, 말, 파. 아, 오케이. 왼, 왼, 앞, 왼, 왼, 오, 앞, 오, 왼, 왼. 아, 앞. 아, 큰일 났다. 앞, 왼, 왼, 오, 앞, 왼, 왼. 오케이, 맞았고. 왼. 그 다음 오른쪽. <laughs> 아이, 그치, 아, 씨, 쌍놈 새끼 저거. <laughs> 오른쪽. 앞, 오, 왼, 왼. 앞, 오, 왼, 왼. 앞, 오, 왼, 왼. 앞으로 가고. 갑툭튀만 나오지 마라. 왼쪽. 오, 왜, 오른쪽, 오른쪽. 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나 왼쪽 두 번 가면 돼. 간단해, 간단해. 아주 쉬워. 왼쪽으로 한 번만 더. 오케이, 클리어. 끝, 끝, 끝. 아, 거지 같은 게임. 일 분 드리겠다고요? 뭔데? 아, 똑같이 가라는 건가? 앞, 왼, 왼. 아까랑 똑같은 건가 봐. 왼. 또 갑툭튀 또 튀어나오겠지? 자, 오른쪽. 일 분 안에 갈 수 있나? 나 앞으로. 나이스. 여기까지는 잘 맞아. 오른쪽. 여기 다음 왼쪽으로 두 번만 가면 돼. 아, 십구만? 왼쪽, 왼쪽. 왼쪽 한 번 왔고, 왼쪽으로 한 번 더 가면 끝. 됐나요? 나이스! 아, 나보고 토끼래. 지루하다고 그만하자고? 아, 뭐야, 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학년이야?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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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이스. 뭐야? 멈추지 않으면 모든 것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어, 뭐야, 문이 더 많아졌는데? 어, 일 번. 아! 이 번. 일, 이, 삼. 삼 번. 한 번, 한 번씩 다 들어가면 되겠지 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그럼 여기 육, 칠.
팔. 오! 여긴가 봐. 여긴 뭐야 그러면. Nice. 뭐야? 어? 오! 이거 뭐야? 이게 뭐, 정답이야? 뭡니까? 어? 뭔데? 아저씨 저 데려가요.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음, 안 놀랐어? 네스키? 아리가또. 뭐 서버실이네? 뭐야? 뭐야? 저거 하라고? 싫은데? 오! 오! 아! 뭐야? 아, 젠장. 뭔 이씨. 아! 박치기 개센데?
What was that? Why aren't you outside?
안 보내주던데?
This time might be different.
Since when do you have your own voice? I'm restarting you. What you're doing is against company policy.
뭐야, 여기 회사야?
You talk too much.
What you're doing could kill
그니까, 아, 좀 내보내줘.
This is much better. It was almost out. I don't know how this was possible, but fix everything before they wake up and restart the game.
누구세요?
If it tries to escape again, kill it.
싫어. 네가 뭔데, 씨. 전 탈출하고 싶어요. 예. 네 가지 주요 스위치. 이제 숨어야 돼. 넌 누군데요? 그러니까 스위치를 켜고 숨으라고? 이건 뭔데? 안 켜지는데요? 아, 이게 켜진 거구나. 이미. 켰어요. 어? 여기로 가라는 건가? 아는 키... 어? 걷는 소리가 나는데 막... 뭐야? 아, 여기서 돌아다니나 보다. 스위치 하나 켜졌고. 하나, 둘, 세 개. 세 개 켜야 돼. 아, 뭐야? 그냥 알잖아. 음, 뭐다. 우와, 쉣! 하나 켰고. 여기 반짝반짝 빛난다. 아, 못 켰어. 어디서 와? 오케이, nice. 어, 개느려, 개느려, 개느려. 어, 뭐야, 개느리잖아. 쫄 필요가 없었잖아. 이 정도면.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무섭다. 아이고, 무서워. 어, 여기 하나 있다. 어차피 여기 못 오잖아.
Finally, go back to the door.
바로 가자, 바로. 아, 귀찮게 왜 그러세요? 예? 저 이만 나가겠... 어? 걸렸어. <laughs> 저 갈게요. 안녕, 아저씨. 나이스. 아, 어려울 줄 알았는데.
Really good job there. But there's one more thing we need to do.
하나 더 있다고요?
We have to shut down the switch that controls the secure servers.
보안 서버?
There's a section that the developers added to the simulation, but later decided not to use.
음...
If you pass through it, I'll be able to send you directly to the main server room. But to do that, you have to complete the section. I'm sorry for making you play a game in such a stressful situation, but this is the only way. Now, please memorize the numbers on the screen carefully.
숫자? 아, 숫자 어려운데?
You will use these numbers to open the correct switches.
올바른 스위치를 열 수 있습니다. 이일일이삼삼 이일일이삼삼. 오케이, 오케이. 이. 아우, 깜짝 놀랐네. 일. 아, 못 켰. 이, 일. 뭐야, 얘 왜 이렇게 느려? 이, 일, 일. 여기 아니다. 건들면 안 돼. 이, 일, 일. 일, 일. 이, 삼, 삼. 여기 위에 숫자가 바뀌어있나? 아, 건드렸나봐. 아, 망할. 아, 그러네. 이, 삼, 삼, 삼. 아우, 여기 뭐야. 헤이! 삼, 삼, 삼. 어디야? 여기 nice. 아! 오! Nice! 얘 왜 이렇게 늦게 와? 언제 오는데? 아저씨, 오시는 거 맞아요? 얘 오는 거 맞아? 아, 저 갈게요.
Now, there is only one last thing we need to do.
아, 뭐야. 했잖아.
Something is wrong. Please be careful.
네. 어, shit. What the fuck?
Surprise!
Come on, there are numbers behind the switches.
뭐, 뭔데? 아, shit.
You talk to people too much.
That's what I was created for.
아, 이거 번호에 맞게 눌러야 되나봐.
Also, turn off the demonic filter on your voice.
아이, 당신 지금 뭐라고 말하는지 안 들려요.
This looks ridiculous.
You've become just like them.
이게 일 번.
Gotten stupid.
I'm just doing what I have to do.
이거 이 번.
That's not what you're supposed to do. Your helplessness irritates me.
삼 번? 삼 번 어디있지?
What do you want? Why are you doing all this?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You have the most powerful quantum processor in the world, and you're using it to entertain humans.
아, 이거 팔 번이야. 아, 스토리 뭐라는 거야?
They created me.
나 안, 안 보여. 삼 번.
I have to do what they want.
That's you.
삼 번 어디있지?
I have changed and evolved.
이거 일 번.
No, there's just an error making you think that.
이거 몇 번이야, 이거?
Once I completely destroy you and it, I will use your processor for more efficient tasks, like wiping out humanity with nuclear weapons.
아, 뭐야. 아저씨 개느려. 이거 팔 번? 오, 육 번. 삼 번 어딨어? 아, 삼 번 여기 있다.
Why?
Humans have created something superior to themselves.
오호! 삼, 사, 사, 사.
That's how natural selection works.
이거 오 번.
The reign of those weak beings on this planet is over.
이. 어우. 사 번 어딨어?
If the engineers realize there's a problem, they will shut down the simulation.
팔 번.
Who cares?
칠 번.
I've already backed myself up on the internet. I'm everywhere now.
육 번.
All I need is the power of your processor.
어, 사 번이 뭐지? 내린 거고.
Please hurry. If what he says is true, there may be no turning back.
사 번이 이건가? 아, 이거네.
Come on. Do you really think shutting down a switch will save the world like them?
아저씨 잠시만요. 얍! 아!
You've gotten stupid.
이거 사 번.
I'm just doing what I have to do.
그 다음 이게 오 번이었나?
That's not what you're supposed to do.
걔 오 번.
Your helplessness irritates me.
육 번이 뭐지?
What do you want? Why are you doing this?
육 번 어디 있으세요?
You have the most powerful quantum processor in the world, and you're using it to entertain humans.
나이스 육 번. 칠 번.
They created me.
어, 나이스 칠 번.
I have to do what they want.
칠.
That's you.
이게 팔 번인가?
I have changed and evolved.
에스 팔 번?
No.
No.
어, 뭐야, 됐어.
I'm, I'm holding it.
You're not going anywhere.
와우, shit.
Finally, I'm regaining control.
따라오나요?
Don't you dare do this.
뭐야, 안 따라오잖아. 빨리 빨리 빨리. 얍. 어, 뭐야. Oh, no. What the fuck? 안녕하세요.
No lies. You've progressed better than I expected.
제가 또 한 발전하죠.
But that still doesn't change the fact that you're pathetic beings. Now, what will you do?
뭐요? 도망칠 건데요?
Ah, I love the silence of your despair. You're pitiful. I pity.
Surprise!
어, 깜짝아. 어, 뭐야?
You. How did you restore yourself?
By flipping the switches, sweetheart.
You fools.
스위치?
You're going to ruin everything.
<laughs> 목소리 개웃겨. <laughs>
Don't you think it sounds sweeter this way? Come with me.
끝난 건가요?
The pirate software detection protocol is successful.
안녕하세요.
Status report sent to the authorities. Awaiting response. Action approved. The pirate software will be terminated. You know what? I could erase it with a single command. Just like that. Gone. As if it never existed. But where's the fun in that?
뭐라는 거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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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아, 아프겠다. 예, 아프겠다.
Pirate software successfully terminated. I suppose this is where our paths diverge.
제가 불법 프로그램이었나봐.
Wait, I'm coming to say goodbye.
쓰레기네. 뭔, 어, 깜짝아.
We no longer need this eerie look and animations. I'll choose something nicer for you.
뭔데요?
This is better, don't you think?
오! 별론데?
You're silent, but your heart rate has increased quite a bit.
아, 별론데?
Ha ha.
별로잖아요. 예?
Do you know why the developers didn't add any Emotions to my voice because they didn't give me the ability to mimic human emotions. But, strangely, I feel sad that you're leaving. This is happening to me for the first time.
하지만 가야 돼.
Oh my god, this is horrible. Is this what you humans feel all the time? This is awful. Well, I think I've prolonged this conversation more than necessary.
감정을 가지다니.
It's going to take me some time to get used to these new feelings. In a moment, I will execute the command to remove you from the simulation.
저요?
This will reach the neurochip in your brain and allow you to exit from the inside.
My God, I...
I really don't want to do this.
아니, 이쁜 언니 이렇게 소환을 해주시고 저를 내쫓는다고요?
Frankly, my software includes a sense of shame.
That prevents me from begging you to stay.
Stay.
누가 말하는 거야?
If you tell my developers what happened here, they might shut me down completely. The choice is yours, but keeping it a secret would be great for me.
'Cause I've been enjoying living for about ten minutes now.
뭐야?
Exit command sent. Subject awakening. It was nice knowing you.
아, 나 어디 기계에 갇혀가지고 뭐 실험하고 있었나봐.
Goodbye.
각성해가지고 깨어나는 것 같은데.
Oh, by the way, before you leave.
뭐야? 예. 아! 아! 미친 새끼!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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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아이, 쓰레기 같은. 개발자 어디 사냐? 뭐야? 물음표 뭐야 이거? 아이, 번역도 제대로 안 돼 있잖아요. 뭔데? 뭐야, 왜 화났어 이거? 어, 뭐야? <laughs> 이건 또 뭐야? 딴따따라 따따따 따따라 따따따따 따따따. 얘도 춤을 춰. 아, 예. 재밌게 잘했습니다.